맨시티 수비진을 이렇게 뚫다니 믿을 수 없다. 맨시티 상대로 이렇게 잘한 선수가 있었나? 소니의 골이 터지면서 경기가 어렵게 흘러갔다. 지난 사 일 새벽 열린 토트넘과 맨시티와의 리그 경기 후 영국 현지에서 손흥민을 향한 찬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십사 라운드 맨시티전에서 맨시티 킬러의 모습을 여지없이 선보이며 역대급 활약을 펼쳤는데요. 이런 손흥민의 활약으로 영국 축구계가 발칵 뒤집힌 것이죠. 심지어 현재 토트넘은 주전 선수들이 대거 이탈한 매우 힘든 상황이었고 하필 이 타이밍에 지난 시즌 트래블을 달성한 리그 일 위 유럽 최고의 팀 맨시티를 맞이해 많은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은 토트넘의 대패를 예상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토트넘은 경기 내내 압도당하며 좀처럼 경기를 쉽게 풀어나가지 못했지만 이러한 분위기를 반전시킨 주인공은 역시 손흥민이었습니다. 모두가 대패를 예상한 리그 최강 맨시티를 상대로 손흥민이 어떠한 역대급 활약을 펼친 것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최근 토트넘은 주축 선수들이 대거 부상으로 이탈하며 리그 삼 연패 수렁에 빠져 있었는데요. 심지어 패배한 세 경기에서 모두 선제골을 집어넣고도 내리 역전패를 당하며 치욕적인 수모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주장 손흥민은 패배에 대한 책임을 본인이 모두 짊어지려는 듯 제가 부족한 탓에 진 것 같습니다 라고 밝히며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데요. 엎친 데 덮친 격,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 다음 일정은 리그 최강 맨시티였습니다. 손흥민이 과거부터 맨시티를 상대로 아주 강한 모습을 보이며 맨시티 킬러라는 별칭을 갖고 있긴 했지만 현재 토트넘의 부상자들과 헐거운 스쿼드 상태를 본다면 아무리 손흥민이어도 이번 맨시티전은 힘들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이었죠. 그러나 뚜껑을 열어보니 결과는 달랐습니다. 경기 시작 후 일방적으로 밀리고 있던 토트넘의 흐름을 바꾼 건 역시 맨시티 킬러 손흥민의 역습 한방이었는데요. 상대 코너킥 후 얻은 경기 초반 역습 찬스에서 하프라인 부근 근처에서 공을 받은 손흥민은 약 사십 미터를 드리블해 골을 성공시킨 것이었죠. 특히 이번 골이 역대급 찬사를 받은 이유는 손흥민의 장기인 스피드와 드리블, 그리고 완벽한 피니시까지 삼박자를 완벽하게 갖춘 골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역습 상황에서 맨시티의 새로운 영입생이자 유망주인 제레미 도쿠라는 선수를 상대로 스피드와 기술에서 압도하며 현지 팬들은 물론 한국 축구 팬들까지 경악을 금치 못했죠. 이를 지켜보던 현지 중계진들은 손흥민의 기술과 빠른 스피드는 그야말로 월드 클래스다 라며 최정상급 골키퍼로 불리는 에데르송은 강하고 빠르게 바운드된 손흥민의 슈팅은 예측할 수 없었다 라며 감탄하기도 했는데요. 축구팬들은 손흥민의 여전한 주력을 보고 도쿠처럼 젊고 빠른 선수를 가볍게 압도하는 손흥민은 도대체 뭐하는 선수냐? 삼십 대가 넘었음에도 여전히 뛰어난 신체 능력을 유지하는 손흥민의 비결이 궁금하다 라는 반응도 보였죠. 하지만 토트넘은 손흥민의 선제 득점에도 불구하고 경기 내용적인 면은 크게 밀렸고 결국 전반전에 역전을 당하며 이 대 일로 마무리됐는데요. 후반 들어 토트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분위기 쇄신을 위해 부진한 모습을 보인 브리안 힐을 빼며 분위기 반전을 시도했고 손흥민은 전반전과 마찬가지로 끊임없는 전방 압박과 안정적인 연계 플레이를 통해서 맨시티의 수비진을 계속해서 괴롭혔습니다. 그렇게 손흥민은 기회가 나올 때마다 빠른 역습 한방으로 맨시티의 뒷공간을 허물었고 반복되는 장면을 지켜본 맨시티의 펩 감독은 선수들을 향해 분노했는데요. 그는 경기 시작 전 이번 경기만큼은 손흥민에게 당하고 싶지 않다며 굳은 의지를 보였지만 이는 곧 경기 시작 육 분 만에 허물어졌고 펩 감독은 당혹감을 숨기지 못하며 맨시티의 수비진들은 황급히 손흥민에게 따라붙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나 노련한 손흥민은 이를 역이용하며 자신에게 따라붙는 수비진들을 유인해 동료 로셀소에게 공간을 열어줬고 손흥민의 패스를 받은 로셀소는 열린 공간 속에서 자유롭게 왼발 슈팅을 골로 연결시키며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영국 비비씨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두 번째 어시스트 장면에서 나온 지능적인 플레이를 보고 손흥민의 축구 지능은 말도 안 된다. 저 상황에서 자신에게 쏠리는 수비진을 역이용해 동료에게 공간을 만들었다. 로셀소의 주발이 왼발인 점을 감안해 오른쪽으로 빠져나가 슈팅 각도까지 편안하게 만들었다. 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여기에 올 시즌을 앞두고 이적한 케인이 토트넘에 있을 때 보여줬던 역할처럼 손흥민도 아래로 내려와 공격 전반적인 연계를 담당하는 모습을 보고 프리미어리그 레전드들조차 손흥민을 향해 정말 모범적인 공격수다 라고 평가한 것이죠. 결국 토트넘은 경기 종료 직전 극적인 헤딩골을 성공시키며 삼 대 삼 동점을 만들어내며 리그 최강 맨시티를 상대로 승점 획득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날 손흥민은 일 골 일 도움 외에도 기회 창출 두 번과 드리블 성공률 백 퍼센트, 공중볼 경합률 백 퍼센트로 그야말로 완벽한 경기력을 선보였는데요. 이 같은 활약에 힘입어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공식 Man of the Match에 선정됐고 토트넘은 삼 연패를 끊게 되며 분위기 반전을 노릴 수 있게 된 것이죠. 경기 종료 후 프리미어리그 공식 계정에서는 이게 바로 우리가 축구를 사랑하는 이유죠, 손흥민이라는 게시글을 작성하며 맨시티를 상대로 맹활약을 펼친 경기 하이라이트를 소개했습니다. 해당 하이라이트에서 나온 손흥민이 득점을 앞둔 순간 주저앉은 후 득점이 들어가자 순간 머리를 감싸며 뒤로 넘어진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모습은 명장면으로 남기도 했는데요. 축구 팬들은 맹활약을 펼친 손흥민을 향해 각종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손흥민은 진짜 대단한 선수다. 매 경기마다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 오늘 경기를 보고 소름이 돋았다. 손흥민의 드리블과 슈팅은 정말 예술적이다. 와 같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영국 비비씨 축구 패널들은 손흥민의 사십 미터 드리블 골에 대해 사실상 구십 미터에 달하는 거리를 달린 셈이라고 분석해 많은 팬들을 깜짝 놀래켰는데요. 비비씨 매치 오브 더 데이에서는 중계 화면이 아닌 미공개 화면을 공개하며 손흥민의 움직임을 분석했는데 역습이 시작된 시점을 보면 사실상 상대 페널티 박스 바깥 부분부터 스프린트를 하기 시작했고 왼쪽에서 클루셉스키가 공을 받는 순간부터 전력 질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이 장면에 대해 손흥민의 노련함이 스피드 싸움에서 이길 수 있었다. 뛰어난 균형 감각으로 경합하는 도쿠를 따돌릴 수 있었다. 이런 신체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해 엄청난 노력과 훈련이 필요했을 것 이라고 평가했죠. 또한 손흥민의 어시스트 장면에 대해서는 손흥민이 영리하게 로셀소에게 공간을 내주기 위해 오른쪽으로 움직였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로셀소에게 왼발로 차기 좋게 밥상을 차려준 것이다 라고 분석했는데요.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중앙에서 기민한 움직임을 선보이며 좌우로 공을 전개하면서 계속적인 움직임을 보였고 엄청난 체력을 바탕으로 구십 미터에 가까운 질주를 한 부분에 대해서 경이롭다 라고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이 분석을 접한 축구 팬들은 현재 초토화된 토트넘 스쿼드로 최강 맨시티 원정에서 이 정도의 성과를 거둔 것만으로도 대단하다라며 비록 손흥민이 불운하게 자책골을 기록하긴 했지만 손흥민이 없었다면 토트넘은 경기 내내 끌려갔을 것이고 한 골도 집어넣기 힘들었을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다행히도 다음 경기부턴 주전 수비수 로메로가 복귀할 예정이고 다소 불안했던 후방 빌드업이 안정될 수 있다면 전방에 손흥민이 존재하기 때문에 경기력 측면에서는 더욱 나아질 수 있다고 말해 또 다른 팬들의 큰 공감을 얻기도 했습니다. 경기 종료 후 현지에서는 손흥민은 언제 다른 팀으로 이적하느냐 라는 뜻밖의 반응들이 터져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이날 맨시티 구단주 만수르가 경기장에 방문해 경기를 지켜봤는데 자신의 팀을 상대로 맹활약을 펼친 손흥민의 활약상을 인상 깊게 봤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맨시티 구단주 만수르는 현재 다소 빈약한 공격진을 보강하기 위해 직접 선수들을 관찰하러 경기장에 방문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현장에 방문했던 팬들의 에스엔에스에 따르면 만수르가 손흥민의 골과 어시스트 장면을 보고 끝내 감정을 숨기지 못하며 격양된 반응을 보였다고 알려졌죠. 그러자 경기 종료 후 현지에서는 맨시티가 손흥민 영입에 관심이 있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만수르가 직접 손흥민의 영입에 발벗고 나섰다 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 사실이든 아니든 이러한 이적설과 많은 팀들이 관심을 보이는 이유는 손흥민이 꾸준하게 뛰어난 기량을 선보이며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고 그의 이 같은 활약이 영국 현지를 뒤집을 만큼 엄청난 파급력을 지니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매 경기 출전할 때마다 축구 팬들을 설레게 만들며 한국 축구의 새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는 손흥민. 앞으로도 계속해서 기적 같은 활약을 보여주며 올 시즌도 부상 없는 커리어 하이 시즌이 되기를 기대하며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얼큰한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